오늘의 차량은 얼마입니까?
이백구십만 원입니다. 이게 소나타 더 브릴리언트 엘피아이야. 연식이 이천십이 년 팔월 정도에 이천십삼 년식이거든? 내가 이걸 왜 열고 했냐면 얘 키로수 삼십만이거든? 엘피지 차를 보여주기 위해서. 엘피지 차는 관리만 잘하잖아. 삼십만이건 사십만이건 다 탈 수 있어. 그리고 소모품은 당연히 교환을 해야지. 근데 엔진 자체가 그런 느낌이 없어. 이 광택제 발라놓은 거지 다른 건 한 거 아닌 거야. 그리고 배터리도 이십사 년 십일월 오일 날 교환을 했네. 그리고 또 여기는 되게 깨끗하지, 라이트. 여기는 그치? 왜 그러냐면 교환 부위가 여기 하나 있어. 휀다 하나만. 근데 휀다를 하면서 내가 볼 때는 이 라이트도 교환을 했나 봐. 여기는 새 건데 여기는 교환을 안 한 거야. 차라리 여기도 사고 나가 했으면 좋았을 건데 그게 아니야. 검정색인데 관리 진짜 잘했어. 이런 것들은 돌방들은 있어. 이렇게 이 광택이 끝난 건데 이 검정색 돌방인데 사실 이거를 하는, 하면 의미는 없어. 내가 타고 왔는데 그 단점을 먼저 깔고 간 거고, 타이어 봐봐. 새 거야. 관리를 진짜 잘하셨더라고. 이게 소리 들리는지 모르겠는데 엘피아이는 관리만 잘하면 진짜 깨끗해. 진짜 조용한데 되게 조용하고 삼십만 킬로거든. 참고로 되게 좋아. 드럼도 나쁘지 않아. 턱걸이 하나도 없고 브레이크 패드 반 남아있어. 그리고 뒷타이어는 솜털까지 똑같이 솜털 같이 가는 거고, 어, 더 뒤에 브레이크 패드가 더 좋아. 드럼이 패드 얘도 반 정도 남아있고. 그리고 갖고 와서 광택만 냈어. 외판도 안 한 거야. 근데 관리 자체를 많이 하진 않았지만 검정색의 삼십만 킬로를 감안하면 정말 잘한 거지. 그리고 이 차에서 제일 좋은 게 썬팅이야. 썬팅이 반사판 필름이야. 그건 열차에 잘 된다는 거지. 그리고 실내도 넓어. 코일 매트 다 깔려있고, 요 바람구멍에 엘피지는 없는 차들도 있거든. 있어. 그것도 듀얼로 나눠져 있어. 그래서 되게 좋아. 넓고 이 정도면 충분해, 소나타. 그래서 이거 사실 내가 엘피지 그랜저, 그랜저 엘피지 차를 출동카로 썼잖아. 근데 만약에 내가 출동카가 없었으면 난 이거 탔어. 너무 좋아. 그리고 무난하게 탈 수 있어. 이거는 이거는 내가 볼 때 엘피지는 관리만 잘하잖아. 그리고 사 기통이잖아. 그래서 솔직히 백만 킬로는 거뜬히 타. 관리만 잘하면. 오히려 엔진보다 미션을 한번 갈 수도 있겠지. 엔진은 엘피지가 제일 좋아. 실내도 한번 타볼래? 옵션은 많지는 않아. 그냥 순정 그대로거든? 와, 시원하다. 일단 너무 시원한 거 합격이고. 아, 얘도 불이 이거네. 이 파란 불. 이거는 순정인가 봐. 그리고 이게 제일 큰 건데 내비는 없어. 후방 카메라라. 내비 후방 카메라 요즘에 해봤자 이십 얼마 하거든. 그래서 그거는 선택사항. 대신에 유에스비랑 노래는 꽂아서 나올 수 있고, 충전기 있고, 요렇게 돼 있고, 수납 공간 또 나오고. 그러니까 예전 차가 왜 좋냐면 수납 공간이 많아서 좋아. 그리고 실내 여기 이중이야. 이것도 다시방도 이렇게 일 중, 이 중.
이게 깨알인데 왜 요즘 차는 이렇게 안 되는지 모르겠어. 전동접이 있고 키도 돌리는 거거든. 옵션은 좋은 건 아니야. 소나타 더 브릴리언트 LPI 등급이고 이천십삼 년식입니다. 사고는 보조 앞에 휀다 하나 있고 금액은 이백구십만 원. 특이사항으로는 장점의 특이사항은 타이어가 새거 네, 네 짝 다 새 거고요. 단점은 아까 전에 넘을 때 상태가 좋지 않았어요. 그거는 어 출고하기 전에 제가 무조건 해놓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오시면 되고, 이렇게 키로수 많고 상태가 좋거나 키로수가 많은 상태가 안 좋거나 다 쓰임새가 있습니다. 키로수가 많고 상태가 안 좋으면 수출로 보내도 돼요. 제가 수출 사업자도 같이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안 되면 여기로 가면 되고, 여기가 안 되면 일로 보내면 됩니다. 안심하시고 다시 할게 됩니다 하고, 그러니 꼭 한 번씩 저한테 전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얼마라도 단돈 만 원이라도 더, 더 드릴 테니 한 번씩만 전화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항상 카폴레옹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해주셔서 감사한데 또 똑같이 다른 분들도 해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중고차 살 땐 카폴레옹, 중고차 팔 때도 카폴레옹, 국산차 수입차 특장차 슬로프 걱정 말고 전화줘요 카폴레옹.